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산업안전, 기사, 산업기사, 우리 필답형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제4장 안전점검 및 진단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안전점검의 종류는 모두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일상점검, 정기, 특별, 임시점검, 다 알고 계셔야 되고, 당연히 내용까지도 보셔야 됩니다. 요거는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는 얘기예요. 종류 4가지 쓰고 설명까지 하라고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체크리스트에 포함되어야 할 주요 사항, 요거는 체크만 하겠습니다. 체크 정도만 하시고, 체크리스트 내용 포함시켜야 할 내용 뭐 5가지 적으시오. 이렇게 나올 수 있다. 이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쭉 넘어갈게요. 이런 것들 쭉 넘어가셔야 됩니다. 자, 동작 경제 원칙은 암기하셔야 됩니다. 자, 특히 <clears throat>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, 그 다음에 신체 사용 관한 원칙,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, 공구 및 설비 설계에 관한 원칙, 요 3가지 정도는 일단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고, thank you는 이제 <clears throat> 동작 경제 원칙에 대해서 뭐 3가지 적으시오 해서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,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, 공구 및 설비 설계에 관한 원칙, 이렇게 3가지 적으면 thank you죠. 근데 아마 뭐 산업기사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고, 기사 같은 경우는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 뭐 3가지 적으시오, 4가지 적으시오, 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산업기사분들은 산업기사분들도 여기까지 보시는 건 체크하시는 게 좋고, 기사분들은 무조건 보셔야 되고, 요런 차이 있습니다. 동작 실패 방지 대책은 안 보셔도 됩니다. 자, 우리 기출문제 같이 좀 볼게요. 이게 너무 옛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2000년, 23년 전 <laughs> 거죠. 23년 전 거. 23년 전 거를 여기 턱 넣어놔서 제가 좀 당황스럽긴 한데, 그래도 내용이 안 바뀐 것들은 출제가 아직도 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. 그래서 넘어갈 거 넘어가고, 보셔야 될 거 보시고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어느 작업장에서 근로자가 안전의식 향상 배우 이런 넘어갈게요. <laughs>